육아용품부터 패션까지 가성비 넘치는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. 룰루레빗, 댓츠마인, 그린베베, 베베니즈, 메이리앤 제품을 만나보세요. 5위입니다. 우리 아이 첫 비행, 걱정 마세요. 룰루레빗 해피쓩이어가 기압 변화와 소음으로부터 소중한 우리 아기의 귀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. 사랑스러운 여아를 위한 특별한 디자인의 32% 할인 혜택까지 23,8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댓츠마인 편안한 다이얼 에어 런닝화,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요. 미끄럼 방지, 생활 방수 기능의 편안함까지 갖춘 완벽한 신발이에요. 지금 41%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3위입니다. 그린베베 멜로우 스판바지가 파격 할인. 국내 생산으로 안심하고 입힐 수 있어요. 부드러운 촉감은 물론 편안한 활동성까지. 지금 바로 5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베베니즈 리틀 캐릭터 속싸개가 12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요. 부드러운 소재로 아기를 포근하게 감싸주어 편안함을 선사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 찬스를 놓치지 마세요. 1위입니다. 시원한 여름을 위한 메이리앤 남성 셔츠. 넉넉한 루즈핏과 빅사이즈로 편안함을 더했어요. 지금 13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3,300원.